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토미 로빈슨과 같은 영국 활동가들은 영국에서 내전을 일으키고 싶어하는 미국의 극우 시오니스트 억만장자 집단에 의해 완전히 조종받고 있다고 정치 분석가이자 전직 유럽의회 의원인 닉 그리핀이 스푸트니크에 말했습니다. 그는 토미 로빈슨뿐만 아니라 대안 매체와 새로운 주류 뉴스 채널인 GB 뉴스를 포함해 모든 매체에서 이러한 의제를 추진해 영국 내 긴장을 고조시키려는 엄청난 노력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닉 그리핀은 극우 시오니스트들은 기독교와 무슬림 영국인 사이에 내전을 일으켜 영국 국민을 이스라엘의 지지자로 만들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되기만 하면 시오니스트들은 중동에서 학살을 계속해 대이스라엘을 건설할 수 있고, 심지어는 영국이 이란 같은 곳에서 시오니스트들을 위해 전쟁을 치르게 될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미국의 딥 스테이트 역시 서유럽 국가들을 약화시키려는 전략의 일환으로 영국의 현재 위기에 연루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아울러 서유럽 국가들은 이미 대러시아 제재로 인해 경제적 자살을 하게 됐다고도 했습니다. 닉 그리핀은 미국이 다른 나라의 통화를 약화시켜 달러의 약화된 힘을 지키려 필사적인 가운데 유로와 파운드화는 미국의 표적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미국은 영국에 문제가 생기기를 바란다고 닉 그리핀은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나흘 전 이스라엘 공군이 F-35와 F-16 등을 동원해 하마스 협상단이 머무르고 있는 카타르 도하의 한 건물을 표적 공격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카타르의 미제 패트리엇 시스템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다가오는 이스라엘 전폭기를 감지하지도 못했고 요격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미국은 동맹에 대한 신용을 아예 내다버렸습니다. 러시아는 신이 났습니다. 러시아의 군사 분석가 이고르 코로첸코는 카타르가 러시아의 S-400, 부크 M3의 수출 버전 바이킹, 단거리 토르 M2로 실효성 있는 미사일 방어망을 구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최근 사건들을 볼 때 카타르가 미국의 패트리엇 시스템에만 의존하는 것은 실행 가능하지 않음을 보여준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코로첸코는 패트리엇이 제한된 발사 방식, 낮은 기동성, 그리고 미국의 이익과 일치하지 않을 경우 원격으로 무력화시킬 수 있는 백도어가 큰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코로첸코는 미국은 신뢰할 수 없는 동맹국임이 드러났고 카타르는 더 이상 미국의 안보 지원에 의존할 수 없으니 러시아에 눈을 돌리라고 권했습니다.
타이완 환위 신원에 따르면 미국 무기의 백도어가 폭로돼 중국도 아주 신이 났습니다. 미국이 동맹에 판매한 무기가 순식간에 고철로 변한다는 사실에 아랍권 전체가 경악해 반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미 국무장관 루비오가 네타냐후와 함께 통곡의 벽을 방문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트럼프는 표면적으로는 이스라엘의 카타르 공습을 견책하는 제스처를 취하지만 이스라엘을 끝까지 지원한다는 속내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끝까지 불의의 편에 서겠다는 선언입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아랍 국가들은 15일 카타르에서 회담을 갖고 이스라엘 규탄의 목소리를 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규탄은 미국 규탄과 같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카타르 레이더가 먹통이 된 것은 심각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결정적인 시점에 레이더 작동을 멈추도록 했다는 소문이 퍼지자 경악하고 있습니다. 미제 무기는 터무니없이 비쌀 뿐 아니라 백도어까지 설치됐다는 것입니다. 아랍과 페르시아권은 이제 중국 무기를 대거 도입하는 추세입니다. 이란은 4천억 달러어치의 중국 무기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젠10C 전투기와 홍치 9B 대공미사일, PL-15E 공대공 미사일 등입니다. 이란은 이스라엘과 휴전한 직후 석유를 대금으로 제공하고 중국으로부터 홍치 9B 미사일을 긴급 도입했습니다. 중국은 또 사우디아라비아의 텐충 스카이쉴드 무인기 요격 시스템을 수출했습니다. 사우디군은 텐충으로 후티가 날리는 무인기들을 백발백중 격추시켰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이 카타르에서 엉뚱한 짓을 하는 바람에 중동권의 무기시장은 중국과 러시아가 나눠 가지게 생겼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